자, 야, 오늘 가지밥.
잠깐만. 하나, 우리가 몇 명? 할머니, 아빠.
오늘 가지밥이에요. 개봉박두. 야, 고기는 성민이가. 야, 가지밥.
어머니 드셔보세요.
야, 어머니 가지밥.
간장 넣어서 드셔보세요.
알지? 엄마는 알지, 다. 야, 가지밥 2. 야, 오늘 다 먹어 치우네.
찹쌀 불려서 하고 해야 되니까 시간이 아니 그러니까 그렇다고 시간이 가능해지려면 지금 빨리 굴러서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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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. 아직 괜찮아, 이거. 아유, 맛있겠다. 이제 쑥쑥 그냥 넘어가지?
진짜 많이 해야
오늘 가지밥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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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가지밥 할머니하고. 오늘 예준이 조이를 위한 또 고기는 우리 성민이가 수고를 해주는. 가지밥을 갈수록 잘해?
응.
갈수록 잘한단다, 여보. 오늘은 좀 이렇게,
밥을 잘하네.
아, 성민이 표 이 고기 진짜 제대로 구웠네.
뭐라.
<laughs>
예준아 춥지 않아요?
여기다 놔, 조이. 조이 뱉지 마, 조이들. 뭐 하는 거야?
요즘 갑자기 왜 그러지?
책임질 수 있는 만큼만 먹어야지.
물. 물 필요해서요, 물.
뭐 하니?
망고 2개 먹어.
서 있어.
아니에요.
이래 먹으면 돼.
밥 먹지 말고 서 있어.
한 개 먹으면 돼? 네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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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응? 저거 뭔지? 저기 뭐지? 저거 뭐지? 저거? 어. 에, 에. 어허. 어. 어버. 어머. 우와. 저거?